요즘 보면은 너무 겁먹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조금 연한 파란색 선이 20년이고요. 이 파란색 선이 30년, 더 진한 이 까만 선 가운데에 모여있는 게 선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투자를 했을 경우인데 시간이 길면 길수록 어쨌든 높낮이가 정말 확실히 좀 낮아져서 중앙 쪽으로 모여지는 게 확인이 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5년 전 코로나 때처럼 지금 우리가 다시 한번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운에 맡기시면서 단타하시는 분들 좀 늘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매수든 매도든 각자의 판단이겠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동성에 나타나는 시장에서 쫄지 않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단타야 뭐 타이밍에 좌지우지 되겠지만 결국 길고 긴 시간은 이런 확률, 이런 운들을 충분히 이겨버릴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장기 투자하시면 자연스레 자산 증식이 될 겁니다 라고 말하진 않을게요. 그냥 언제 투자하시든 결국 시간이라는 건 우리 편이 돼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같은 저희 평범한 저희 같은 사람들이 진짜 돈을 벌기 제일 좋은 시기라고 보여지거든요. 이 자료만 봐도 그래요. 맞아요. 요즘 뭐 보면 위험하다거나 떨어지는 칼라를 잡지 말라거나 이런 전망 그리고 영상들 정말 많긴 해요. 근데 이 그래프가요, 이 전 세계 내노라 하는 펀드 매니저들의 이제 투자 심리 지수를 집계한 자료거든요. 이 투자 심리 지수가 높다는 건 뭐예요? 그만큼 시장이 좋으니까 너도 나도 주식을 산다는 거겠죠. 반대로 낮다는 거는 그만큼 공포 심리가 가득가득하고 무서워해서 팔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뜻이겠고요. 그러니까 지금 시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때요? 거의 바닥을 기고 있어요. 1.8 수준까지, 이 밑으로까지 떨어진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만큼이나 비관적인 심리가 요즘 팽배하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자료를 왜 가지고 왔을까요, 여러분? 겁먹으시라고 가지고 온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심리가 극도로 얼어붙어 있을 때가 오히려 그동안 최고의 투자 기회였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이에요. 5년 전 2021년 때만 봐도 그래요. 어때요? 지금과 꽤 비슷할 정도로 지금 투자 심리가 굉장히 바닥을 기고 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어땠어요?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완전히 반등을 했잖아요. 이 기간에 우리 진짜 돈 많이 벌었잖아요. 뭐 이때는 돈 풀어서 달랐지 않냐? 아니 그럼 2001년 닷컴 버블 무렵 때는 어땠는데요? 9.11 테러 때는요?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때는요? 코로나처럼 단숨에 폭등을 했나요? 아니에요. 몇 달 동안 심리지수가 계속 안 좋았어요. 분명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땐 돈 풀어서 그런 거 아니냐. 아니 또 그땐 뭐 인플레가 혹은 디플레가 해결돼서 잘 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풀어야 하니까 푼 거고요. 해결해야 되니까 해결된 거예요. 결국 미국이 불안해지고 경제가 힘들어지면요, 그들이 고치고 싶어서 두들겨 댄 거예요. 상황에 맞게. 그래서 자산시장이 항상 우상향을 해올 수 있다는 이런 공식이 마치 공식처럼 성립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5년 만에 온 기회인데 또 놓치시려고요. 아마 코로나 때 좋은 경험으로 자산 증식에 성공하신 분들은요, 이번 기회에도 절대 놓치지 않을 거라고 봐요. 과거의 좋은 경험이 이번에도 좋은 경험으로 만들어가고 싶을 테니까요. 그래서 전 기회라고 봅니다. 그래서 또 언론이나 미디어 때문에 겁을 먹고 투자할 때 투자하지 않고 오히려 또 많이 올라버리고 나서 사기 시작하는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거든요. 어쨌든 과거에도 이 심리가 최악일 때 결국 몇 달 동안만 더 바닥을 기었던 경우가 거의 많았단 말이에요. 하지만 결국 지나고 보면 이 지수가 낮으면 낮은 만큼 그만큼 바닥은 멀리 있지 않았다라는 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나무보단 숲을 보자라는 거예요. 변동성 지표거든요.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시장이 그만큼 혼란스럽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면요, 지금도 굉장히 높은 <laughs> 위치에 지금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근데 참 희한해요. 이 검정색 선이 실제 그 증시의 지수거든요. 어때요? 이렇게 파란색 빅스 지수들이 높을 때마다 머지않은 시간에 항상 반등이 더 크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정말 악랄한 놈인 게, 이게 공포가 시장이나 우리 마음을 잠식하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기회라는 게 이게 조용하게 싹트기 시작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아무리 난리를 쳐도 1기 때를 좀 교훈 삼아가지고 이번 2기 때도 그렇게 많이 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업가긴 해도 결국 지금은 정치가잖아요. 지금 또 왜 갑자기 관세에 한 발 무른다고 이 시장을 더 혼란스럽게 할까요? 반짝 올라서 물론 뭐 좋긴 하지만 결국 사업가가 아닌 정치가 트럼프의 입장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또 모르죠. 연준이 질 수 없는 자기만이 질 수 있는 그 관세 카드로 또 얼마나 앞으로 시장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하지만 결국 트럼프도요, 미국 경제를 생각하지 않을 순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어떻게 자산 증식이 되겠어요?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드리는 이야기 있잖아요. 주식은 팔지 않고도 노후 준비가 가능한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은 재테크 수단이라고, 배당을 뜻하는 거예요. 전 지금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이 진짜 현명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 자료를 한번 보시면 되게 공감이 되실 거예요. 미국 역사상 가장 이제 하락장이 심했던, 그리고 경기 침체가 깊었던 그 당시에 S&P 500 지수 하락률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가 평균이고 무시무시하죠, 하락률이. 그런데 이제 여기 옆에 보시면 어때요? 오히려 올랐던 적도 있어요. <laughs> 이거는 뭐냐면 S&P 500 전체 기업들 있잖아요. 그게 배당금 총합을 기준으로 계산된 건데, S&P 500에 편입되어 있는 기업들 중에서 어떤 기업은 배당을 줄였을 수도 있고 어떤 기업은 유지가 되거나 혹은 올린 기업들도 있을 거잖아요. 이 모든 걸 합쳐서 평균적으로 이때마다 하락장 때마다 투자자들이 받았던 전체 배당금이 얼마나 변했는가를 나타내주는 지표거든요. 어때요? 여기 평균을 보시면 마이너스 0.5%밖에 안 되더라고요. 경이롭죠?
그러니까 결국 폭풍우 속에서도 배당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즘 보면 리스크 때문에 진짜 좋은 배당주들 널려 있잖아요. 미국 시장에도 많고 국내 시장에도 많거든요. 한번 잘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아니, 찾을 필요도 없어요. 지금 당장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대표적인 배당주들 있잖아요. 그게 정말 지금 저렴하다니까요. 그게 실제로 정말 나중에 내 인생의 이자율을 올려줄 수 있는 배당주, 대표 배당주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힘들 내셔서 이번 자산 증식 기회 혹은 내 인생의 이자율을 올릴 수도 있는 이런 절호의 시기를요, 좀 절대 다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저를 위해 투자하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자기 자신 그리고 자신의 가족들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그리고 안전하게 재테크를 좀 잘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노후 준비란 건요, 미루고 미뤄봤자 결국 나중에 그거 내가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숙제잖아요. 그러니까 현명하게 미리 준비하시는 우리 달팽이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뒤에서 열심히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저 요즘 적립식 투자 진짜 미친 듯이 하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더 행복한 한 주 되시기 바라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